많은 수의 환자를 진료한다는 것은 광범위한 질병에 노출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염된 기구들에 많은 바이러스들이 존재하므로 교차 감염의 위험성은 스태프들과 환자들 모두에게 항상 존재합니다. 기구와 터빈을 사용하는 동안 역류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bioburden은 기구의 내부 속에 들어가게 되며 이는 전염 위험성을 가집니다. 최고 수준의 기구 소독을 위해 다크 유니버설의 내부 세척 과정은 기구 내부의 bioburden을 제거합니다. 이것은 수작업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멸균기의 밀폐형 oiling 시스템을 통해 정량의 오일이 기구에 주유됩니다. 이로 인해 불쾌한 오일가스의 방출 없이 소독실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구 외부에 묻은 혈액을 제거하기 위해 다크 유니버설은 먼저 찬물로 외부 세척을 하고 뜨거운 물로 세척하는데 이는 침과 시멘트 같은 biofilm을 안전하게 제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멸균 과정은 포화증기를 이용합니다. 6개의 기구를 동시 세척하고 oiling하고 멸균하는데 단 12분이 걸립니다. 또한 다크 유니버설은 포장된 기구도 멸균이 가능합니다. 다크 유니버설의 세척과 멸균 기능은 가장 높은 기준을 만족하며 oiling 기능은 세계적인 치과기기 생산업체들에 의해 인정받았습니다. 다크 유니버설을 이용해 교차 감염을 완벽히 차단하십시오.